자, 문재인에 대해서 검찰이 완전히 칼을 빼들었습니다. 이 이원석이가 그랬죠. 문재인 대통령 뭐 이 나라의 국민을 대표하시고 대한민국을 이런 대단한 분이다. 이러고 나서 문재인이를 계속 뭉개버린 거 아닙니까? 문재인 수사를. 문재인은요, 지금 이재명이가 더러운 경제 뭐 뇌물 범죄로 12가지가 있다면 문재인은 정말 여적죄로 집어넣을 수 있는 12가지의 범죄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뿐만 아니라 울산 부정선거, 네. 그런데 그 가운데서 이 뇌물죄, 이게 이제 제일 먼저 이 전주지검에서 시작을 한 거죠. 그래서 조국이가 또 전주지검에 내려갖고 겁은 뒷다 많으니까 가가지고 이제 진술을 하겠다고 해놓고는 <laughs> 자기가 모른다는 얘기만 하고 나왔다고, 묵비권을 행사했다고. 이게 조국의 스타일이죠. 네? 법정에 가서 네, 확실하게 얘기하겠습니다. 그래놓고는 법정에서 딱 묵비권 행사. 아주 야비하고 비열하고 참 치사한 인간인 거죠. 인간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. 근데 문재인의 2억 3천만 원 뇌물죄 피의자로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문다혜의 집과 별장, 제주도에 있는 별장을 압수수색을 하면서 피의자를 문재인으로 적시를 한 겁니다. 이거는 뭘 뜻하겠습니까, 여러분? 검찰이 매우 자신만만하다. 2억 3천만 원의 뇌물죄에 대해서 문재인을 확실하게 기소할 수 있다. 검찰의 충만한 차고 넘치는 자신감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. 검찰은 말하자면은 이상직, 중진공 이사장이었던 이상직이 문다혜한테 남편 월급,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는 비행기값, 그 다음에 집값, 뭐 온갖 그 비용, 이게 2억 3천만 원인데 이 뇌물에 대해서 문다혜가 아니라 문재인을 피의자라고 적시한 겁니다. 이건 어떻게 해서 그러냐. 문다혜가 남편도 백수, 문다혜도 요가 강사라고 하지만 어디서 이상한 짓만 저지르고 다니고 뭐 이 백수니까 그동안 생활비를 문재인이가 대준 거예요. 그래서 문재인이가 이 사위를 그렇게 싫어했다는 거예요. 더구나 이 사위 집은, 서모 씨 집은 굉장히 부자래요. 그래서 목욕탕을 하고 있대요. 여러분 이렇게 이 시골에서는요, 목욕탕, 양조장 이러면 되게 부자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뭐 목욕탕에서 이렇게 펴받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듣긴 들었어요. 근데 이 시댁에서는 나 몰라라 하고 돈도 많은데 뭐 문재인이도 뭐 돈 많겠죠. 근데 어쨌든 문재인이가 문다혜 생활비를 대줬어요. 근데 그 문다혜의 생활비를 말하자면 이상직이가 떠안은 거죠. 그러니까 이상직이에게 떠넘기면서 이상직이는 중진공 이사장 자리를 딱 받은 겁니다. 이것은 여러분 빼도 박도 못하는 매관 매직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직위를 이용을 해가지고 대통령이란 사람이 뇌물을 받은 겁니다. 2억 3천만 원의 뇌물을 받아가지고 문다혜를 돌봐준 거죠. 그러니까 뇌물의 수령자는 문재인입니다. 왜 이게 성립되느냐? 그동안 문다혜를 말하자면 먹여 살렸던 게 이재명인데 그거를 말하자면은 아, 제가 할게요 이러면서 떠안고 뇌물을 즉 문다혜에게 줬지만 이거는 문다혜가 문재인이라는 대통령 문재인이에게 딸이라서 준 거지. 뭐 여러분 딸이라고 이상직이가 2억 3천만 원을 주겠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이거는 법적으로 너무나 쉬운 아주 빼박 뇌물죄가 성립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고위공무원의 경우에 1억이 넘는 뇌물을 받으면 형량이 엄청 올라갑니다. 10년 막 이렇게 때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은 폭망했습니다. 문재인의 심판이 여러분 이제 시작된 겁니다. 자, 이거는요. 오늘 문다혜가요. 뭐 이렇게 올렸다고 한 자기 이 페북인가에 이렇게 올렸다고 그럽니다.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커다란 나무가 쓰러졌다. 쿵 소리가 났겠는가 안 났겠는가. 아, 정말 얘네들 이렇게 이런 말 하는 거 이게 정말 좌파 종특인가 봐요. 그 개구리가 되어 보면요. 지가 개구리란 얘기죠. 머리는 빙빙 돌고 몸은 늘어져 가고 숨은 가늘어지는데도 얘도 참 공부 안 한 것 같아요. 숨은 가늘어지는데도 이런 것도 비문이에요. 몸은 늘어져 가고. 아, 정말 저는 이런 걸 보면은요. 정말 너무 싫어요. 제가 글 쓰는 사람이라. 그 돌을 누가 던졌을까? 왜 하필 내가 맞았을까? 그것만 되풀이하게 돼요. 이게 무슨 드라마의 대사였다고 하죠. 드라마만 쳐보는가 봅니다. 근데 다른 거 다 떠나서 왜 하필 내가 맞았을까? 네가 돈 벌어 써야지. 그리고 40이 가까워 오면은 넘었는지 어쩐지 모르면 아니 자기가 먹는 건 자기가 해결해야지. 응?
뭐 식당에 가서 삼겹살을 뒤집고 굽든, 응? 뭐 가사 도우미를 하던 네가 먹고 살아야지. 어떻게 아버지 어머니한테 그렇게 손을 벌리냐. 아니 이거 네가 왜 하필 네가 맞는 게 당연한 거야. 그리고 네 아버지 너 때문에 10년 감방에 가게 생겼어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자, 문다혜의 생활비가 태국 이주에 2억 3천인데 문다혜가 또 태국으로 대통령 딸이 대통령 되자마자 뭐 또 이민을 가가지고 집 팔고 뭐 난리 났죠. 그래가지고 경호 비용이 플러스 5억이 더 들었어요. 해마다. 그러니까 문다혜가 우리에게 세금으로 피해를 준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상직 중진공 이사장은요, 자기 딸 뭐 페라리도 이 법인에서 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 에어아시아 직원들한테 월급도 막 체불하고 임금 체불하고 악질 중에 악질이죠. 네. 그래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이 임금 체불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. 더구나 추석인데 딱 큰 소리 하지 않았습니까? 멋지다 김문수. 자, 이거는 매간 매직의 아주 중대한 범죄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림종석이도 거의 뭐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아부를 하면서 우리를 이렇게 괴롭힌다, 정치적인 보복이다 하는데 림종석 동지도 이런 말 하면 안 되죠. 이 림종석 이 동무도 걸린 게 엄청 많지 않습니까? 거기다가 조국이 왜 이렇게 전주까지 그냥 갈게요 이러면서 갔겠어요. 이게 판사한테 밉보이지 않으려고 그런 거죠. 조국도 이제 최종심이 남아있죠. 거기서 조국이 모든 재판을 기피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되게 싫어해요, 재판관들이. 그러니까 자기 범죄 때문에 이 출석을 하는 거를 일종의 날 좀 봐주세요. 정상은 아니지만 비정상을 참작해 주세요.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조현옥, 이 인사 이 수석을 했던 여자는 이미 이제 피의자로서 규정이 됐습니다. 이 여자가 아주 웃기는 일을 참 많이 했습니다. 아마도 이상직의 중진공 이사장 자리로 가는데 제일 실무와 여러 가지를 담당한 건 조현옥일 겁니다. 저는 이 조현옥이 너무 잘 알아요. 저보다 2년 선배고 이대 학보사에 있었고 얼마나 강성이고 얼마나 웃긴 여자인지 압니다. 제가 입 한번 열기 시작하면은 조현옥이 매장당해요. 그리고 조현옥이가 인사수석을 하면서 봐준 사람들 있잖아요. 다 알죠.
좌파들은 좌파면 다 봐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캐내기 시작하면 조현옥이는 반드시 감옥 가봐야 됩니다. 감옥살이 해야 돼요. 임종석이도 조국이도 조현옥이도 어떻게 보면 매간매직 동문회, 이 동호회, 그러니까 이제 서울구치소 같은 데서 하게 되겠죠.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정의가 있다면, 이 나라의 법치가 있다면, 임종석이, 조국이, 조현옥이, 이상직이는 지금 구속돼 있죠. 문재인이 평생 감옥에서 보내야 됩니다. 어마어마한 거죠. 문재인이의 여적죄는. 선거 자체가 부정이었습니다, 여러분. 드루킹에 의해서 바둑이가 김경수가 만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? 또 USB를 도보 다리에서 김정은한테 줬는데 그게 에너지에 관련된 자료였다는 거 아닙니까? 국가기밀급 자료라는 겁니다. 오죽하면 트럼프가, 오죽하면 펜스가, 쟤는 북한을 뭐 이렇게 대변하는 애야? 김정은이가 말한 거를 왜 그대로 녹음기처럼 읊어 이랬겠습니까? 정말 생각만 해도 이 창피한 거죠. 정말 문다혜가 제주도에 별장까지 갖고 있고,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네, 우리 이한님께서 네, 큰 위로가 되신다고, 아유, 제가 늘 감사드리고 저 역시 큰 힘을 받습니다. 네, 그리고 네, 우리 김경희님께서도 네, 성원해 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여러분, 윤석열 대통령 고생하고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온갖 돌은 다 맞고 온갖 비난. 윤석열 대통령 잘했다고 하는 사람 있습니까, 여러분? 그냥 종편의 이현종이고 뭐 유튜브고 뭐 이런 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모독을 합니다. 저는 이현종이라는 사람도 참 웃긴 사람 같아요. 아니, 올해 연말인가 연초에 윤석열 대통령이 청와대 직원들하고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뭐 얘기한 거 있지 그 노래 부른 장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이현종이가 그걸 보면서 막 눈물을 흘렸어요. 그래서 여자하고 남자하고 간에 분 처바른 사람하고 눈물 막 찔찔 짜는 사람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잘 우는 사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미국에서는 남자고 여자 정치인이고 이렇게 대중들 앞에서 우는 사람은 정치적인 자격이 없다고 합니다. 자기 감정 컨트롤을 못하니까요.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에드먼드 머스키라고 이 대통령 후보로 민주당인가요? 거기서 나올 뻔했습니다. 근데 머스키가 자기 가족에 대한 공격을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격해가지고 막 말을 하다가 눈물을 흘렸어요. 그걸로 머스키는 끝났어요. 대중들 앞에서 자기 감정 조절을 못해갖고 저렇게 울고 짜고 하는 대통령, 위대한 미국의 대통령감은 절대로 못 된다. 저 뭐야? 초딩이야. 응? 그러면서 이제 그때 많은 이제 미국 사람들이 그랬어요. 왜 이렇게 기집애처럼 찔찔 짜냐. 그러니까 또 여성단체에서 뭐라고 했냐. 여자들이 저렇게 머스키처럼 저렇게 찔찔 짜는 줄 아냐. 뭐 이러면서 서로 이제 공격도 하고 그랬습니다. 자, 그런 점에서 여러분 이제 끙하는 아프다는 소리 한번 안 내고 신음소리 한번 내지 않고 나 너무 힘들어요. 나 죽겠어요. 노무현이처럼 나 대통령 못 해먹겠다. 뭐 이런 소리 하지 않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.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 대통령 잘 뽑았습니다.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렸죠. 대선 전에 다음 대통령 너무 고생할 거다. 근데 그 다음 대통령은 저 득달같이 달려드는 들개 같은 정말 침을 질질 흘리면서 살점을 뜯어먹으려고 하는 하이에나 같은 그런 공격에 맞서서 견딜 수 있는 맷집과 뚝심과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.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지도자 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 말이 맞을 거예요, 여러분. 앞으로 두고 보세요.